환영사 하라고 세 장을 누가 써줬는데요. 제가 늘 이야기하지만 토론회와 세미나에서 축사와 환영사는 두 명을 넘지 못하도록, 그리고 축사와 환영사는 일 분을 넘지 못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했는데 아직 통과가 안 되고 있어서 오늘은 제가 한번 삼십 초를 넘겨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제 행정수도 세종 완성의 문제는 세종이라는 도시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대한민국이라는 한 국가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 가능하냐 아니냐의 문제이고, 즉 대한민국의 존속에 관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보령서천을 지역구로 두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늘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이 서울과 그리고 주말이면 내려가는 보령서천의 삶의 격차가 얼마나 큰지, 그리고 국가가 예산을 투입할 때 이 수도권에 투입하는 일억이 지방에서 갖는 의미는 백억 이상의 가치를 가질 정도로 이제 지방을 살리는 문제는 대한민국의 미래에 관한 문제이고 그 중심에 세종 행정수도 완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제 그런데 이건 담론이나 정치적 논쟁의 문제가 아니라 실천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다행인 것은 이번에 더불어민주당과 또 국민의힘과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모두에서 세종 행정수도 완성이라는 큰 목표를 향해서 여러 대선 공약들을 내놓았습니다. 제일 당, 제이 당에서 이렇게 공약을 내놓은 이상 이제 실천의 문제만 남아있고 그 실천도 충분히 가능한 시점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 대선이 끝나고 사라지는 빈 공약이 아니라 제대로 된 공약이 돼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세미나가 그 길을 열어가는 하나의 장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